아니, 오늘 왜 추워졌냐고. 응. 일단 고칼 하나 하나하나씩 다 해버리자. 그치, 그치. 맞아. 또 이렇게 찍어도 언제 편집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추억으로 남겠지. 배고파. 맛있겠다, 냄새.
먹을 수가 없고.
맛있어? 엄청 상큼하다. 이거 살짝 섞어도 돼? 와, 야, 도토리묵. 도토리묵 맛있다.
이거 너무 단단해, 도토리가. 젓가락으로 집을 수 있어.
굉장히 양념감. 나 이 바삭함이 너무 좋아.
너무 바삭하다. 그냥 고추야. 고추구이야.
그 약간 고기 육수 진한 그런 맛이네. 난 여기까지야. 거의 다 먹었지롱. 추워. 날씨 좋다요. <laughs> 야, 근데 너 이거 귀 안 한 거 같아.
아, 그래?
엄청 자연스러워, 지금.
맞네.
두둥.
겨울에도 선글라스.
<laughs> 저 대장부 같은.
있잖아, 이 치마 단점이 뛸 수가 없다.
어.
여기까지밖에 안 돼.
<laughs> 우리가
그래서 오늘 지하철 타러 가는 길에 엄청 이렇게 이렇게 뛰었어.
약간 그 기모노 입은 그런 느낌. 와.
너무 좋았던 솔거미술관. 여기 진짜 최고다. 다음은 전망대로 갑니다.
엘베 표시가 미터로 되네.
높이 82m의 신라 황룡사 9층 목탑을 음각으로 재건한 경주타워는 전망 1층과 전망 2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곧 도착하시는 전망 2층 선덕홀에서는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끝까지 다 온 거네.
경주월드도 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은 경주 엑스포 대공원 경주타워 앞인데요.
1300여 년 전 삼국 통일을 이뤄낸 민족의 성지이자 세계가 감탄하는 문화를 일궈낸 고도 서라벌.
오, 오, 오. 어? 씨, 어두워서 무서워. <laughs> 긴장. 나 무서운 거 많아. 어? 어.
아, 짜잔.
어, 우와, 우와.
풍경을 선택하래. 뭐 할래?
우리
아, 이거 진짜 왜 저래?
나 할 거 없어서 상 따보겠다고.
아이고, 이거 찍게.
어. <laughs> 영혼이 일도 없어. 아, 저기 옆에 있는 거. 어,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데? <laughs> 어, 복죽 터졌어. 아, 추워. 아, 빨리 커피. <laughs> 커피와 디저트 먹을 거지?
아, 예, 예, 예. 아, 그럼요. 지금 배가 다 꺼졌어요.
어, 당 땡기거든요. 지금 배고파요. 잠깐만, 아까 이름이 뭐였더라? 바실라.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잠시 좌회전하세요.
아, 손 시려.
좌회전하세요.
은주가 원했던 거 아니야? <gasps> 와, 여기 너무 예뻐. 이건 못 참지. 우린 지금 배고팠거든.
저녁 뭐 먹지?
와, 이거
파스타 하나 하면 되겠다.
진짜 뜨거워요?
비디오 한 번만 더 찍게요.
네. 기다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맞나?
그러니까.
괜찮지 않니? 새콤하다. 맛있잖아. 이게 그건가요? 뭐예요?
뭐야 이게? 몰라. 말씀을 초코가 말씀을 해주셨.
나 좀 놀랬잖아, 비주얼 때문에.
너무 맛있다.
응.
짜잔. 사실은 초콜릿이죠.
오, 안에도. 제가 꼬리를 볶았습니다.
아, 예, 그러십시오.
그냥도 맛있다. 이 비주얼.
간다.
괜찮지?
베리가 씹힌다.
응, 맞아, 맞아. 광란의 밤.
숙박객이 별로.
오, 깔끔한데요? 아침에 커피도 먹을 수 있고 토스트, 시리얼, 후라이.
너무 좋은 거.
된 거 아닐까? 왜?
608호야.
어딘데? 우리 몇 호? 아, 야.
죄송.
죄송합니다. 되게 오, 좋다. 오. 이야하, 오. 맞아, 이런 욕조가 있어.
아, 너무 따뜻하다. 아, 좋아, 좋아.
나 근데 해야 될 게 있다. 내일 제가 휴무니까요.
일해야 돼요?
조금요.
어?
조금은 해야 돼요. 그러니까 넘길 거.
그거 됐다며, 카드가.
카드?
카드 정보가.
아, 맞다. 아씨.
다리 빨개. 내가 말했지. 나 에스파 좋아한다고. 응. 아, 너무 좋아. 아, 산이 나와라. 과연? 우와! 우와!
그 새가 울어서.
새가 울었다고?
어, 무슨 닭이 울듯이 새가 울었어.
아, 진짜?
응. 지금도 좀 들릴걸.
야, 잠깐 열어볼까? 소리가 어떤지.
음.
근데 여기 파도 소리 왜 진짜 제트기 소리가 나지?
아주 숙소를 제대로 골랐어, 너. 내가 생각했던 거 바로 이거야.
너무 행복해 보이는 발이야. <laughs> 잠옷바람으로 조식 먹으러 갑니다. 와. 킹. 귀여운 얼음들. 전 사실 커피를 먹으러 나왔습니다. 똥냥이들 겁나 귀엽다. 너네 근데 왜 닭장 주변을 어슬렁거려? 응? 그냥 앉는 거였네.
안녕. 맛있었으면 좋겠다.
뭐 고기 먼저 드세요.
네. 내가 좋아하는 와, 두만 거 봐.
아빠는 언성 한 번 높이지 않고 잘 달래.
벌써 고양이야. 고양이들아. 너무 귀여워. 응, 내 가방에 넣어. 물. 넣었어. 진짜 멋있다. 공사 중인 게 진짜 아쉽다. 그래도 뭐 필요하면 하는 거지.
단풍이 엄청 예뻤겠다.
어. 맞아, 여기 불국사 단풍 보러도 진짜 많이 오는 데잖아.
차도 있네.
여기도 좋았다. 멋있다.
난 저 등이 너무 예뻐.
오.
너무 귀엽지?
야, 저쪽에 지금 감 보여?
아니, 뭐 진짜 이런데 카페가 있나 싶네. 아니, 주변이 완전히.
내가 어제 얘기했잖아. 이제 웬만한 카페는 별로 색다르지가 않다고.
여긴 어떤가요? 색다른가요?
소똥 냄새 나는 카페.
진짜 딱 차에서 내리자마자 소똥 냄새 바로 나.
완전히 완전히 시골이다.
응.
친구야.
어, 고양이 일어났어. 고양이가 일어났어요. 메뉴 자체가 너무 신기해. 우와.
진짜 맛있다.
야, 이거 뭐야? 되게 달달한데 계피 씹히는 게 되게 맛있다.
어, 굉장히 말씀하네.
어?
막상 찍으려니까 뭐 할지 모르겠다.
뭐하냐?
즐거웠어요.
<laughs> 그렇게 지친.
<laughs> 아니야, 지치지 않았어. 아, 뭐 내일 회사 가야 된다 정도? 하지만 즐거웠다. 안녕.
안녕.
즐거웠니?
나는 매우.
이거 거의 약간 <laughs> 약간 답정 넣었음 방금.
아니야.
안녕.